What it really means to live life golden. Yeah, we're golden, baby girl, we're golden. They're about to see us shine, 'cause we're golden.
야, 피 몇 남았냐? 이거 하나 붙이자.
어, 형님.
나 드디어 저거 처음 보거든.
아, <laughs> 저 처음 보다.
어떻게 돼?
뻥!
오, 씨발, 아파라.
어? 뭐야? 우리가 쏜 거야?
오, 잠깐만, 잠깐만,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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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, 불, 불쇼, 불쇼. 불쇼, 불쇼.
네, 네, 예,
형님 철조각이요.
생각보다 이쁘게 생겼다.
아, 설조가 줄게.
얘.
예,
야, 들어가면 죽는다?
네, 네.
와, 얘,
뭐야, 터지는 소리 나는데?
팀.
얘 터지는 거 존나 장렬하게 터지네.
탔다고요?
빠라밤빰빰빰빰빰빰. 사회 함정이야. 떡배 존나 많아, 씨발.
와, 뭐야. 개사이코 새끼들.
철, 철 많다, 안에. 철조각 개 많아.
네.
야, 셔터가 십 호 몇 개냐?
씨포요? 씨포 하나에 그거 쓸걸요? 폭발탄?
어, 나와봐.
오, 오, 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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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황. 음, 맛있겠다.
야, 나와. 그럼 빼고 나와. 밖에 봐줘.
네.
아, 이 개꿀김, 개꿀김 각인데, 개꿀김인데.
에! 뭐가 자꾸 터지는 거야?
레이더 자.
십 호, 십 호.
아, 레이드 하고 있어?
아, 바로 우리, 우리 작은, 작은 집, 바로 앞에.
나 또 간다. 건님은 어디 갔어?
끝났어, raid.
아니.
그 집 뭐 있는데?
야, 야, 반소, 반소, 반, 반소랑 키트 개 많아. 여기.
어, 저 총알 좀요. 어, 화약, 화약, 화약.
오, 하역 많아, 하역 많아, 하역, 하역, 하역 이천 개, 이득. 야, 한번 이거 이득인데, 이 정도면? 이거, 야, 십 호가 죽은 건데, 그냥?
일단, 일단 빼죠? 일단 빼죠, 형님.
어, 빼자, 빼자. 왜 빼?
아, 그래도 혹시라도 모르니까.
남자가 임마 뺄 줄도 알아야지.
야, 문 닫아.
받기만 하면 뭐해.
건차가, 건차 있잖아요.
야, 쫄려? 기다려봐. 내가 건차 바로 뚫어줄게. 기다려봐, 임마.
네.
잠깐만. 이거 나 좀.
I don't my life.
건차. 형이 건차 뚫어줄게. 기다려봐. 건차 딱 뚫어줄게. 내가 바로.
왜 씨포 있는 대로 다 쓰네?
아, 십 호 쓰레기 나와, 그냥. 잘 폭발탄 만들어 오- 오기 전에 십 호 그냥 쓰고 날리.
어쩔 포탑 있으면 포탑 권한 좀, 아, 포탑 그거 좀 꺼줘.
사십.
아, 형님들 올 것 같다, 이제 슬슬.
네, 형님들 출근할 때 돼.
포탑 꺼줘.
메인방, 메인템방.
우리, 우리 멤버 형, 형님들 잡을 수 있어.
반소. 어, 깡통템 많은데?
형님, 아, 형님, 아직, 아직, 아직이요?
야, 시그널, 시그널이랑 제케모.
어, 나 jackhammer 좀 줘.
개귀엽다.
어, 고철 스물두 개, 고철 개 이득, 나무 많고 스크랩 백육십 개.
개귀엽다.
야, 지금 나쁘지 않은데?
나 jackhammer 줘.
야, 이거 털고 이거.
아, 저기, 저기 언덕에 있다. 방사능복.
빼는데? 무빙 치면서 뺀다.
방법 하나 컷, 방법 하나 컷.
나이스. 아, 너 앞에 많이 가 있었구나.
저 힐 중.
어, 나 백업 갈게.
두 대, 두 대.
백업 좀 와줘, 얘들아. 나이스, 오케이. 나 돌게 왼쪽으로 좀만 버텨. 죽지. 안 잡아도 되니까.
에이, 안 죽어요, 안 죽어요.
잠깐만, 오케이.
있다, 있다.
잠깐만, 나 아직 사정권이 안 나와.
에이, 천천히 하세요, 천천히.
얘 나 봤다. 한 대, 두 대 헤드? 잡았다. 다운이다, 다운, 다운. 아닌가? 잠깐만. 잡은 것 같은데.
두 명이다, 두 명이다.
내 앞에 방사복 하나 백업 좀.
기다려봐.
소원 중, 소원 중. 헤드! 한 대! 한 명 다운, 한 명 다운.
간다, 간다.
나 텐텐큐 갈게.
일단 한 명 다운, 기다려봐. 한 대.
어디 쪽이에요? 아, 하나 여기 있다.
저거,
아, 아.
조심해, 조심해.
간다.
아씨.
엘구육 쏜다, 엘구육 쏜다. 필드, 필드 엘구육, 필드 엘구육.
큰 형님이다.
아이씨, 쌍놈이 새끼들 두 명이다.
어, 어, 와, 죽을 뻔했다.
오지네.
기다려봐. 내가, 내가 도와줄게.
오케이, 오케이.
대충 어디 쪽이야?
저기
런사 쪽, 런사 쪽. 런사
런사?
런사 방향 알 칠, 육 사이
밑에 쪽이요.
한 대, 헤드.
같은데?
한 대, 한 명, 한, 두 대, 두 대 헤드.
나, 나 가고 있어.
어떻게 해요, 저?
예. 나 오른쪽.
나 왼쪽. 다운이다, 다운이다.
다운이야, 다운이야.
나이스.
나도 간다.
총도 못 쏘는 이 새끼가
그건?
나이스.
어디서 까불고 있어.
클리어, 클리어?
오, 에스엠지. 에스엠지 다운, 에스엠지 다운.
나이스. 와, 미친.
다 잡아?
아이또?
어, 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. 뒤에, 뒤에.
한 명 더?
송전탑, 송전탑. 에키다, 에키다.
에케, 에케 누구?
팀이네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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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한 대, 두 대, 세 대, 헤드, 헤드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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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뭐야, 따, 따, 딴 애, 딴 애, 딴 애도, 딴 애도.
아, 쟤, 쟤 그건데, 쟤 그거 같은데? 원신 같은데? 아닌가?
딴 애도, 딴, 딴 애도 하나 더, 하나, 하나 더.
쟤도, 쟤도 잡았음. 아, 나, 아, 나 다운.
어디?
엘구육, 쌍놈.
어디, 엘고요, 엘고요, 엘고요! 간다.
나, 나 뒤로, 나 뒤로 한턴 빠지는 중.
한 명이 더. 에케드.
알겠어.
집에서 보이겠다. 안 보이나?
볼트, 볼트 헤드 컷.
나이스.
에케, 에케 필, 에케 필.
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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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! 아, 알아. 잡았는데, 출해서 아니야, 저거? 외벽 뒤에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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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까 헤드 시켰어요.
우리 루퍼 한 명 봐주셔야 될 것 같은데.
아, 루프에서 각 안 나와, 이거. 멀어서 각 안 나와, 루프에서.
너무 멀어서.
한 대. 어, 뒤에 원신 한 대.
나이스.
야, 오, 에키브야, 에키브야.
에케 한 대 더, 에케 한 대 더.
나 죽을 뻔. 나 포도라 오른쪽 도로, 도로고 조심해.
네.
오케이, 쟤네 점프할 때 같이 점프하는겨.
그 맨 뒤에, 맨 뒤에 앞에
오케이. 나 안 죽여, 나 안
점프할 때 같이,
푸시온다, 푸시온다.
죽여.
나 안 죽여.
오케이.
푸시온다, 돌, 돌, 돌.
나,
바이, 바이, 바이 푸시, 바이 푸시, 바이 푸시.
점프할 때 같이 점프해야 돼.
오른쪽 바이, 아, 오른쪽 바이 푸시.
나, 나 안 죽여, 뭐야. 나 안 죽여, 뭐야.
오른쪽?
응. 째봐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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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나 템, 템 먹고.
에케 한 대.
오른쪽 바이 푸시.
야, 얘네 어디냐면,
에케 두 대, 에케 다운, 에케 다운, 에케 다운.
에키다, 에키다,
아, 이렇게 다운, 이렇게
야, 내 옆에 있어.
에키다.
Nice, nice, nice.
야, 에스 육, 에스 육,
오케이, 오케이, 기다려.
에키 먹었어, 에키 먹었어, 에키 먹었어.
에스 육, 언덕, 언덕.
에, 에케 한 명 더, 에케 한 명 더.
Nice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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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 하나 더 온다. 왼쪽, 왼쪽 두 명 더 온다.
오케이.
먹고 세이브 해봐.